자, SMS receiver라고 하는 거 안에서 onReceive가 호출되는 것까지 봤고요. 문자가 도착을 했을 때, SMS 문자가 도착했을 때 이 method가 호출된다. 그리고 intent가 전달이 됐는데 이 intent 안에 SMS 데이터가 들어가 있어요. 그걸 이제 한번 뽑아보도록 합니다. 자, 이 intent 안에 넣어준 건 누가 넣어준 거예요? telephony 모듈이라고 하는 시스템에서 넣어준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intent 안에 들어가 있는 엑스트라 데이터, 부가 데이터를 뽑아내려면 get으로 뽑아내겠죠. 근데 getString extra 이렇게 해서 각각을 뽑아낼 수도 있고요. 자, 우리가 intent 안에 get extras라고 하게 되면 그 안에 bundle이라고 하는 객체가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bundle이 hash table처럼 extra 데이터를 담고 있는 애거든요. 그거 자체를 뽑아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번들 이렇게 뽑아내고요. 그러면 이 번들 안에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번들을 이용해서 한번 뽑아봅니다. 그래서 자, parse SMS message라고 하는 method를 만들어서 이 번들 객체 안에 들어가 있는 SMS 데이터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 겁니다. 그러면 어떤 게 나오냐? SMS 메시지라고 하는 게 여러 개 나올 수 있어요. 배열로 이렇게 만들어 보고요. 자, messages 이렇게 해봅니다. 자, 여기에 SMS 메시지가 여러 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빨간 줄에 이렇게 나오죠. Alt Enter 키를 딱 치면 자, 안드로이드 밑에 telephony 밑에 있는 SMS 메시지 이 패키지 안에 있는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parse SMS message 안에서 우리가 자, 번들이라고 하는 자, intent 안에 엑스트라 데이터죠. 부가 데이터로 들어가 있는 그 SMS 데이터를 뽑아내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 입력할 거는 코드가 조금 몇 줄 됩니다. 그래서 조금 복잡하게 느껴질 수는 있는데 자, 그거를 우리가 같이 한번 입력해 보고요. 나중엔 그대로 복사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private이라고 하고요. SMS message라고 하는 걸 배열로 리턴하는 method를 이렇게 정의하시면 되겠죠. parse SMS message가 되고요. 자, 우리가 번들이라고 하는 자, intent를 전달해서 뽑아내도 되고요. 번들을 이렇게 전달해서 뽑아내도 됩니다. 자, 그럼 이 번들 안에 보면 자, bundle.get이라고 해서요. 이게 pdus라고 넣어주시면 됩니다. pdus. 자, PDUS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가 이 SMS 데이터를 처리하는 국제 표준 프로토콜이 SMPP라고 있는데 그 안에 데이터가 이렇게 이런 이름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안드로이드 내부의 모듈이 처리를 해서 우리한테 이렇게 던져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PDUS라고 하는 거 안에 우리 SMS 데이터에 관련된 내용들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거를 object라고 하는 거에 배열로 한번 받아볼게요. 자, 이렇게 받고요. object의 배열로 캐스팅해서 받아봅니다. 자, 그러면 객체가 여러 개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SMS가 80바이트 이내로 해서 여러 개를 받을 수 있거든요. 프로토콜 자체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본 거고요. 자, 이거를 우리가 SMS 메시지라고 하는 클래스가 미리 정의되어 있어서 이거의 배열로 변환을 해볼 겁니다. 자, messages라고 하고요. new SMS message 배열로 해서 objs의 length로 이렇게 초기화를 해봅니다. 자, 그리고 자, for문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자, C 스타일 for문으로 해서 자, int i가 0이고 i가 objs 몇 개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지만 자, 이 length보다 작을 때까지 반복하면서 SMS 메시지로 복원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래서 이 SMS 메시지를 뽑아 보는데요. 자, SMS 메시지의 객체에 보면 자, create from PDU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 근데 보면 이 PDU라고 하는 게 뭐냐? 자, 아까 우리가 자, get이라고 해서 PDU라고 하는 그 데이터를 뽑아낸 게 있었는데요. 그걸 던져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OBJS의 i번째를 던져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게 byte array의 배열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byte array의 배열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deprecated 돼 있다고 나오죠. 그래서 이거는 자, 우리가 마시멜로 버전 이후에는 약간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를 책에도 보시면 여러분이 이거를 변경된 걸 처리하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넣어줄 수 있죠. if라고 해서 자, build.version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 단말에 설치된 OS 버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SDK int라고 하면 버전 넘버가 되는데 이게 만약에 자, build.version에 자, 버전 코드라고 할까요? codes.m이라고 하면 이게 마시멜로를 가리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시멜로라고 하는 버전보다 같거나 크다라고 하면 이거를 자, 요게 자, 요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 번들에서 보면 .get이라고 해서 get string이 되겠네요. 여기에 포맷이라고 하는 정보가 같이 intent에 들어가 있어요. 이 포맷을 뽑아내서 자, string format이 되겠죠. 이거를 두 번째 파라미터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포맷. 그 다음에 else라고 하면 그 이전 버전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원하는 단말이 마시멜로 이전 버전일 수도 있으니까 else라고 하고 objs만 넣어서 자, messages라고 하는 배열 안으로 복구를 이렇게 해줍니다. 자, 할당을 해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설명하고 입력하는 게 좀 복잡해 보인다라고 하면 얘기한 것처럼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 사용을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return messages라고 하게 되면 자, 여기 번들 객체 안에, 즉 intent 안에 부가 데이터로 들어가 있던 데이터를 이용해서 SMS 메시지라고 하는 객체로 변환해서 던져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SMS messages라고 하는 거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 SMS 데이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아주 쉽게 그 데이터를 뽑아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뽑아내 볼까요? 자, 여기서 자, if라고 해서 messages의 length가 0보다 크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한 개라도 SMS 데이터가 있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 messages의 첫 번째 것만 가지고 처리를 해봅니다. 그래서 get originating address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게 발신 번호예요. 그러니까 상대방 번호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string sender라고 해서 발신 번호를 받아봅니다. 자, 그래서 로그로 찍어볼까요? 여기에 태그라고 하고요. 자, sender라고 하고 sender를 찍어봅니다. 자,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이 정보를 자, 이제 messages의 0이라고 하고요. 점 get message body라고 해서 to string 이렇게 하면 자, 메시지 내용이 떨어져요. 그거를 string contents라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log.d라고 해서 contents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발신한, SMS를 발신한 시간도 자, 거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보통 시각이라고 하죠. 발신 시각. 자, 그래서 자, messages의 0번째에서 get timestamp millis라고 하면 발신 시각이 들어가 있고요. 이걸 가지고 그대로 데이트 객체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자, received date라고 하고요. new date라고 해서 자, 이 값을 그대로 한번 넣어 봅니다. 자, date는 alt enter 키 쳐서 java util 밑에 있는 date를 선택을 합니다. 자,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데이트 값도 어떻게 떨어지는지 한번 봅니다. log.d라고 해서요. 태그에 자, date received date 라고 하고 received date 이렇게 찍어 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값으로 떨어지는지를 한번 먼저 보는 게 좋겠죠. 자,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앱을 다시 실행을 하고요. 아까 우리 했던 것처럼 자, 이쪽에 자, 그럼 다시 설치가 됐겠죠? 다시 이 화면 자체는 필요가 없으니까 자, 이 상태에서 자, extending controls 화면 띄우고요. 자, 폰에서 자, hello send를 해봅니다. 자, 그러면 SMS가 도착을 했고요. 자, 여기 로그 찍힌 걸 한번 보죠. hello라고 했고요. 저기 on receive 호출됨이 됐고, 자, sender가 누구고, 발신번호 누구고, 자, 컨텐츠 어떤 내용이고, 자, 언제 발신을 했는지 정보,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찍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 여러분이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자, 이거를 어떻게 돼요? 우리가 SMS를 받았을 때 이런 SMS가 왔습니다라고 해서 화면을 띄워주고 싶을 수 있겠죠. 그러면 이 broadcast 수신자는 화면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화면을 만들어서, 화면이 뭐예요? Activity잖아요. 그러니까 activity라는 화면을 새로 만들어서 그 activity 화면을 띄워주는 게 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Broadcast receiver도 애플리케이션 구성 요소니까 시스템에서 관리하죠. 그러니까 intent 객체를 만들어서 start activity로 그 activity한테 던져줄 수 있겠죠. 그러면 activity가 그걸 받아서 화면에 뿌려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을 여러분이 이제 만들어서 화면에다가 SMS의 내용을 뿌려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내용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어떤 형태로 우리가 구성할 수 있는지 한번 화면을 만들고, 자, intent에 extra data로 요 우리가 받은 SMS 발신 번호, 그 다음에 내용, 그 다음에 받은 시각 정보를 넘겨서 자, 화면에서 보여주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잠깐 후에 만들어 보죠.